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권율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뭐지? 스프리건 레퀴엠과 제가 옛, 처, 옛날에 처음에 샀던 거랑 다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스프리건 레퀴엠, 그리고 이렇게 세트에 있는 런처, 기본 런처, 레드 런처, 디지털 소드 런처, 블루 소드 런처, 그냥 런처, 갤럭시 제어스, 그냥 런처, 사신 발키리였고요. 드레인 파브를 머신 브레이크도 했었죠. 자, 그 다음에 레전드 스프리건, 그 다음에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진짜 어, 우리 엄마가 좋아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은 가디언 케르베로스, 그 다음 지큐 엑스칼리버였고, 그 다음은 매드 미노브로스, 애쉬 다르비스, 크라이스 사 단, 그 다음에 마지막은 메탈 같이 바꾸기는 거였습니다. 그러면 안녕.